그대 조금만 더 있어줘요.
지금 이대로만 함께해요.
그대 모습을 바라볼 때면
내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아.
꿈인 것 같아. 그걸로 충분해. 늘 고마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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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너무 이상한데?
눈부신 너의 미소로 날 안아주면 어린 아이가 된 것 같아. 그만 잘 알까요? 뚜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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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루루루. 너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
전화기만 바라보는 내가
참 이상해져. 닮아가는 우리 둘이 너와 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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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어떤 말로 표현할까 고민을 해봐도 오직 하나
그대만을
사랑해. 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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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
지난 겨울에 제가 수국을 꽁꽁 동여매었습니다. 영상에서 보셨죠? 어, 이 아이는 히미코라는 수국인데요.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어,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이시죠? 이렇게 꽃대가 전부 말랐습니다. 꽁꽁 동여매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꽃대가 말라서 꽃대 위에서 꽃을 못 피우게 생겼습니다. 조금 전에 보신 당년지 가지에서 대가 올라왔습니다. 제가 어디까지 죽었나 싶어서 이렇게 잘라보았습니다. 가지는 죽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 가지에서 꽃대가 얼어서 꽃을 피우지 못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 잘라주기로 하였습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전부 다 잘라주기를 하였습니다. 그럼 어, 밑에 있는 가지들이 쑥쑥 전부 다 잘 커서 당연지 가지에서 꽃이 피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 이 꽃들을 전부 다 원래는 화분에 옮겨주기로 결정하였어요. 지금 이 년째 제가 당연지 가지에서 자라나는 수국들을 실험하고 있습니다. 어, 실험을 해서 당연지 가지에서 꽃을 피우는지 제가 하고 있는데요. 작년, 재작년까지 꽃을 피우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사올 때는 작은 꽃들이 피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꽃을 보았습니다. 그렇지만 이 년 동안 꽃을 보지 못했습니다. 올 여름까지 기다려보고 당연지 가지에서도 꽃이 피지 않는다면은 제가 화분으로 옮길 생각입니다. 그래서 화분에서 앞으로 꽃을 볼 생각이에요. 댄스 파티 러브, 레드발론, 미라클, 엔드리스 서머, 메구미, 히미코 등 제가 이 년 동안 꽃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다른 쑥집삽으로 삽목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시는 데크 안에 있는 이 아이들은 전부 다 꽃대가 맺혔어요. 꽃대가 맺혀서 원래는 다 예쁜 꽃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국 화분이 일곱 개 정도 되는데요. 어, 보세요. 이렇게 꽃대가 맺혔죠. 겨울 동안 가끔 가다가 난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난방을 하지 않는 날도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추운 겨울 거실 안에서 이렇게 꽃대가 맺힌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화분으로 전부 다 어, 좀 전에 말했던 수국들을 옮겨줄 생각이에요. 어, 이 아이들 한번 보세요. 이 아이는 이츠미 수국이네요. 위에 전부 다 꽃대가 맺혔습니다. 이 아이는 파랑 청수국이에요. 청수국 아이들도 이렇게 다 꽃대가 맺혔습니다. 제가 집에 있는 아이를 삽목을 하였습니다. 어, 이런 아이들도 다 꽃대가 맺혀서 이렇게 예쁜 꽃을 원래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노지에 있는 수국들을 화분에 옮겨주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이는 힐링타임님께서 이 년 전에 이벤트 할 때 저에게 보내주신 수국이에요. 원래도 꽃대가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작년에도 예쁜 꽃을 보았는데요. 원래도 이렇게 꽃대가 많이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히나마츠리라는 수국입니다. 산림조합 카페에 제가 차 마시러 갔다가 새로 하나 드렸습니다. 히나마츠리는 신품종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화형이 너무 예뻐서 제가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미스 사울이랑 보면은 거의 비슷한데요. 잎은 물론 틀리죠. 아, 너무 예뻐서 제가 마음에 쏙 듭니다. 이제 매발톱이 피는 시기가 되었죠. 저희 집에도 매발톱이 하나 둘씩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지난번 시간에 보았던 이 매발톱이죠. 작년에 보고 또 봅니다. 엄마 예뻐라. 이렇게 예쁜 매발톱도 피었습니다. 분홍에 흰색이 섞여 있고요. 또 분홍 줄무늬가 이렇게 보이는 매발톱은 보기 힘든 매발톱이에요. 매발톱은 교잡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어, 다음에는 또 어떤 씨가 떨어져서 어떤 꽃이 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튤립이 지고 난 후 알리움 엠버서더가 꽃봉을 열어주려고 합니다. 오늘은 엠버서더 보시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저희 채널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